아, 예, 고맙습니다.
예.
아, 예, 제가 그 진또배기 그 원곡자 선생님 노래를 예, 단둘이 앉아서 <laughs> 듣게 되네요.
아, 감사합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어촌 마을 어귀에 서서 마을의 평안함을 기원하는 진또배기, 진또배기, 진또배기. 오리 세 마리 솟대에 앉아 물불 바람을 막아주는 진또배기, 진또배기, 진또배기.
안녕하세요. 약초꾼 이형설입니다. 오늘은 미스터 트롯에 이찬원 씨가 부른 진또배기 노래를 처음으로 부르신 원곡자분이 강원도 산골에 살고 계시다 해서 수소문을 하여 찾아가고 있습니다. 진또배기는 1989년 듀엣으로 활동하시던 가수 머루와 다래가 음반을 집하였고 그 후 이성훈 씨가 리메이크해서 불렀으며 지금은 이찬원 씨가 불러서 국민 노래가 되었다고 합니다. 강원도 산골 가파른 곳에 목재집에 살고 계시는 진또배기 원곡자 머루와 다래님을 찾아뵙습니다. 계세요? 계십니까?
예. 예.
안녕하세요. <laughs> 네, 실례합니다.
아, 예. 누구세요?
아, 예. 혹시 그 예전에 진또배기 부르신 김성환 선생님 아니세요?
아, 맞습니다.
제대로 찾아왔구나.
아, 어떻게 찾아오셨어요?
예. 아, 제가 수소문해서 좀 어렵게 찾아왔습니다.
아,
아, 다행히 계셨네. 예.
감사합니다. 들어오시죠.
아, 예. 아, 들어가도 되겠습니까?
그럼요. 예.
예. 와, 여기가 상당히 넓네요.
아, 여기 이제 공부하는.
아, 공부하는 공간이구나.
예, 공부하는 곳이지. 예.
예. 아, 차도 드시는구나.
예, 예.
예.
아, 이렇게 참 갑자기 찾아오셔서 감사합니다. 차,
아, 예, 아니요. 제가 실례가 안 되는가 모르겠네요.
괜찮습니다. 예.
예.
차나 한 잔 이렇게 드시고.
아, 예, 고맙습니다.
예.
<laughs> 아, 이렇게 차 대접까지 <laughs> 잘 마시겠습니다. 아, 이건 저기 녹차인가 보죠?
아, 뭐. 예, 그렇죠. 녹차죠.
예.
녹차.
아, 녹차 발효차.
예, 발효된 녹차.
예. 네. 아, 잘 마시겠습니다.
예.
네.
드시죠.
아, 예. 아, 차 맛이 아주 좋네요. 예, 예.
아, 그래요? 예, 감사합니다.
제가 알아보니까 진또배기 그 노래 지금 미스터 트롯에 이찬원 씨가 불러서 많이 유명해졌잖아요. 근데 아, 예.
예, 국민 노래가 됐죠. 예.
그 노래가 나온 지가 꽤 오래됐던데.
제가
아, 89년도요.
89년도에 발표한 노래입니다.
어,
87년도에 KBS 신인 무대에 있었는데 거기서 이제 신봤다라고 하는 노래로 금상을 받고 이제 88년도 1년 동안 준비해서 89년도에 이제 나왔어요, 노래가.
예, 예. 아, 그럼 33년 된 노래네.
지금 사실은 33년 됐죠.
예, 진또배기.
예.
아,
제가 한 10년 활동을 하다가
예.
이렇게 강원도로 들어오게 됐어요.
아, 강원도 산골로 들어오셨구나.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음악 생활을 안 하고 아직도 뭐 계속 공부하는 중이죠.
예. 아, 예.
그런 중에 이제 이번에 그 미스터트롯에서 그 이제 이찬원 씨가 그 진또배기를 국민 노래가 되는 바람에 많은 곳에서 이제 연락이 왔어요. 나오라고.
예,
나오라고 했는데 그랬다고 해서 막 함부로 또 움직일 수도 없고 그래서 계속 이제 그냥 있었어요.
예,
그리고 이제 원곡자가 이제 방송국에서는 그 우리 후배 가수 이성우 씨가 있는데 그 이성우 동생이 이제 그 노래를 불렀었어요.
예.
그래가지고 이제 조금 알려졌지, 조금 알려졌는데 그러다가 불의의 그 병을 얻어가지고 소천했습니다.
아, 그렇구나.
몇 년 전에.
예, 예,
그 전에도 제가 제천 공연 왔을 때 이제 연락이 와서 내가 나가서 이제 밥도 먹고 차도 마시고 그 공연장에서 같이 함께 있었고 그랬는데, 그렇게 한 1년 후인가? 이렇게 참 갑자기 그 세상을 떠나게 돼서 매우 안타까웠는데, 항상 저한테 그랬죠. 형님, 내가 이 노래 꼭 히트시켜서 형님한테 보답하겠습니다 했는데, 그렇게 됐어요.
예,
그 후에 이제 저는 그냥 계속 수행을 했었고, 그러다가 이제 참 이찬원 군이 그렇게 부르는 바람에 국민 노래가 돼서, 이제 옛날에 같이 활동했던 그 코미디 그 이정표 씨가 있는데, 그 이정표 씨가 이제 그 어떤 프로그램을 하나 만들어서 활동을 하고 있어요. 아이넷 TV에서 니나노 차차차 유랑극단이라고.
예,
하고 있는데 저한테 이제 연락이 계속 와요. 한번 출연 좀 해달라고. 그래서 이제 친구니까 아유 그래 한번 내가 그냥 나가봐 줄게. 예. 그러고 이제 한번 나갔더니 반응이 좀 이제 좋아가지고 한 달에 한 번씩 꼭 출연하게 돼서 지금 한 1년째, 예, 아이넷 TV 니나노 차차차, 한 거의 1년 돼가죠.
아, 아이네 TV에, 예, 예, 예.
예, 계속 한 달에 한 번씩 좀 출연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죠. 선생님 뵈려면 <laughs> 그 프로그램, 예, 보면 되겠구나. 그렇죠. <laughs> 그리고 그 머루와 다래라고, 아, 그때 듀엣으로 부르셨던데, 처음, 예, 진또배기 아,
<laughs> 예. 예, 듀엣으로 출발했죠. 듀엣으로 출발했어요, 처음에. 예.
예.
그래가지고, 한 10년 활동하다가 15년 정도 활동 같이 했나? 다 이제 접고, 이렇게 산속으로 들어와서 수행하고 있습니다. 진또배기는 제가 87년도에 KBS 신인 무대에서 신바따로 이제 금상을 수상하고 음반만 작업을 할 때 강릉 강문마을에 솥대라고 있는데 그 솥대에 오리를 3마리 깎아 올려놓고 그 1년 동안 기원을 하는 물, 불, 바람 삼재의 재앙을 막아달라고 기원하고 풍어와 풍년 이런 걸 기원하는데 매년 정월 보름날 거기에서 이제 제를 올립니다. 제를 올리는데 제가 이제 그곳을 가서 거기 이제 이장님을 만나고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 다 설명 듣고 해서 이제 이 글을 써서 우리 이제 송결 씨라고 작곡가 송결 씨가 이제 곡을 만들어서 이렇게 취입을 하게 됐죠.
아, 그죠. 이게 선생님 사진인가 보죠?
예, 제가 옛날에 그 이제 듀엣 할 때, 예, 머루와 다래 듀엣 할 때 같이 이제 할 때 그 사진입니다.
네, 네, 네. 아, 머루와 다래. 네. 아, 네.
예.
아, 그래도 그 예전 모습이 그대로 남아 계시네요.
아, <laughs> 그래요?
예. <laughs> 예.
아, 세월이 많이 흘렀는데.
아, 그러게. 그러니까 30년이 훨씬 지나셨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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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죠.
아, 이거 이렇게 과일까지 가져주시고.
아이고, 예, 뭐, 부족합니다.
<laughs> 예.
자, 드시죠.
아, 예. 잘 먹겠습니다.
예.
아, 제가 오늘 <laughs> 실례를 무릅쓰고 찾아와서 폐만 끼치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요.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이렇게 참 어렵게 찾아오셨는데, 아, 뭐 대접할 거는 차하고 과일밖에 없네요.
아니, 아, 이거만 해도 충분합니다. <laughs>
제가 그 33년 전에 불렀던 진또배기 그 노래를 라이브 그냥 생음악으로 반주 없이 한번 그때 그 녹음실에서 하던 그런 생각을 하면서 한번 불러드리겠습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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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고맙습니다.
예.
아, 제가 그 진또배기 그 원곡자 선생님 노래를 <laughs> 예, 단둘이 앉아서 듣게 되네요.
아, 감사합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어촌 마을 어귀에 서서 마을의 평안함을 기원하는 진또배기, 진또배기, 진또배기. 오리 세 마리 솟대에 앉아 물불 바람을 막아주는 진또배기, 진또배기, 진또배기. 모진 비바람을 견디며 삼재의 재앙을 막아주고 말없이 마을을 지켜온 진또배기, 진또배기. 어허 허야디야. 풍어와 풍년을 빌면서 1년 내내 기원하는 진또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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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또배기. 예.
아, 예, 잘 들었습니다, 선생님.
<laughs> 아이고,
<laughs> 아, 그저 진또배기 원곡자 선생님께서 이렇게 불러주시니까 <laughs> 제가 오늘 큰 선물을 얻어간 것 같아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어떻게 이렇게 찾아오셔가지고.
아, 이게 쉽지 않은 일인데.
예, 그렇군요.
아, 예, 고맙습니다, 선생님.
생전 처음 있는 일이었습니다.
아, 그러니까.
예.
<laughs> 영광입니다, 영광.
<laughs> 아유, 제가 이렇게 참, 손님이 오셔가지고, 노래 이렇게 한 게 이제 처음입니다, 사실은.
아, 예.
예. 아직까지 한 번도 이런 일이 없었는데, 또 찾아온 사람도 없었고, 그런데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예. 예. 아, 저는 지금, 진또배기 그 노래가 엄청나게 열풍을 일으키고 있잖아요.
네.
그런데 그 진또배기 노래를 예전에 누가 불렀나, 그건 몰랐었거든요. 근데 오늘 이렇게 진또배기 노래를 처음 부르신 선생님을 찾아뵙게 돼서 <laughs> 진짜 영광입니다.
네.
아, 고맙습니다.
감사하죠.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